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파주 해솔 2단지에 있는 화장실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. 중점사항은 그 세면대 하수관이 있었는데 요 하수관하고 수전하고 이동하는데 다른 데하고는 좀 저렇게 다르게 이동이 시켰어요. 그 다음에 젠다이 조절을 했는데 젠다이가 안 넘어가게 고정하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철거를 이제 하기 전에 이런 모습입니다. 여기는 이제 좀 특이한 것이 벽면이 굉장히 잘 붙어 있는데 주인분께서 이 유튜브를 보시고 벽면을 철거를 안 하고 덧방으로 하게 되면 이제 넘어간다 그래 가지고 중간에 좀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변경이 됐었어요. 철거를 하는데 벽은 철거를 안 하고 요 돌기 부분만 이제 철거를 하려고 그랬었어요. 맨 처음에는. 왜냐하면은 R 모양의 돌기가 있으면 타일을 붙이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작업을 쭉 하고 있는데 유튜브를 보신 사모님께서 덧방으로 하면은 무너지니까 다 철거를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두드려보고 뭐 이렇게 해서 부분적으로 이제 까보고 했는데 절대로 떨어지지가 않는다. 50년이고 100년이고 무너지면 내 책임을 진다 하더라도 이거 벽면을 철거를 해달라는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 그 철거를 좀 했는데 요거는 이제 그 요 돌기만 제거하는 모습이고요. 이렇게 철거를 이제 했는데 아침에 오전에 이 일반적인 부품하고 양중하고 하면 뭐 한 10시, 10시 반이 끝나거든요. 근데 이 철거를 한 면을 하는데 저녁 때까지 했어요. 너무너무 안 떨어지니까. 왜냐하면은 이 떡밥을 같이 떨어뜨리게 되면 또 단체가 밑에 하고 많이 나요. 이게 화장실이 좁기 때문에 좀 이렇게 넓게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다가 그냥 그 덧방 형식으로 하든가 어떤 방식을 취해야 되는데 조건들이 상당히 좀 어렵더라고요. 그리고 저녁 늦게까지 이걸 깐데도 불구하고 다 못 깠어요. 한 면만 까고. 그러니까 세 면을 이렇게 남겨두고 세 면 이제 깔라고 이렇게 타일 사이사이에 이렇게 흠집을 냈잖아요. 깼잖아요. 이게 아주 그냥 엄청 단단하게 붙어 있어요. 그리고 하루 종일 그냥 꽝꽝꽝꽝 소리가 나니까 아파트 주민들이 막 항의가 들어오고 뭐하고 그래서 저녁에 하여튼 끝내고 결론은 이제 그 어떻게 졌냐 하면은 이 다 까지 않고 그냥 현재 까진 상태에서만 진행을 하기로.
왜냐면 너무 시끄럽고 너무 안 떨어지니까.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어떤 분이 그 소개를 하는데 덧방을 하면 무조건 무너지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. 덧방을 두 번 했든 세 번 했든 관계없이 정확하게 잘 붙었냐 안 붙었냐 이거에 의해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, 잘 이렇게 모르시는 분이 무조건 넘어진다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거 상당히 좀 잘못된 겁니다. 이 덧방을 안 하고 벽 타일을 철거를 해야 될 상황은 제가 보기에는 두드려 본다든가 이렇게 하면 이제 이미 떨어지고 있는 상태, 둥둥둥둥 소리가 울린다든가 아니면 어떠한 그 특별한 조건에 의해서 그 벽면을 철거해야 될 때, 근데 그 철거를 하면 비용도 많이 올라가고 그러는데 이 철거의 비용을 많이 받기 위해서 뭐 그런 소리를 말씀을 하실 수는 있어요. 근데 다 무너진다든가 이건 절대로 아닙니다. 그러니까 유튜브에 너무 하나만 보시고 너무 이렇게 신경을 집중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철거할 부분이 있고 안 할 부분이 있다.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한 면은 철거를 다 하고 다른 면은 철거를 이렇게 하다가 중지를 했어요. 바닥은 이제 전날 저녁에 까고 이제 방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갖고 시멘트로 이렇게 처리를 다 했고요. 액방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고마스로 2차를 했고요. 네, 여기 보이는 부분이 이제 그 세면대 있던 자리인데 좌측에 욕조가 있던 자리가 화장실이 작기 때문에 공간이 작아서 파티션을 달기가 어려워요. 요 이제 세면대를 정위치에 달면은, 그래서 세면대를 우측으로 이동하는데 수전 그 물 관계하고 하수관 관계를 우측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키고 있습니다. 다른 데하고 좀 특이하죠. 그러니까 요걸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 젠다이를 쌓려고 합니다. 이런 식으로. 젠다이를 쌓는데도 이제 그 시멘트가 덜 굳는다 그러면은 앞으로 넘어올 수가 있잖아요. 벽하고 부착이 이제 덜 좀 안 잘 안 되면. 그래서 나사 못으로 이렇게 벽에다 고정을 시키고 앙카볼트를 뚫고 칼블럭을 채우고 나사로 고정을 시켜 갖고 여기다 시멘트를 이렇게 채워서 꽉 이렇게 접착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젠다이가 앞으로 넘어오는 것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둘째 날 요것을 이제 작업을 하는데, 저녁에 퇴근을 하는데 다음날 이제 작업 진행할 게 있었어요. 그래갖고 이를 바닥에 중앙 부분만 타일을 붙이고 요 디귿자 모양의 외부에는, 그러니까 절단해서 붙이는 걸 한바라 그랬는데 한바 부분은 남기고 퇴근을 했어요. 왜냐하면 저녁 때에 자른다든가 근데 시끄럽고 뭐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러기 때문에. 근데 다음날 오전에 이 타일을 붙인다는 거라면은 타일을 밟으면 이제 움직이니까 작업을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중앙 밟고 이제 일할 수 있는 공간만 타일을 붙이고 나머지는 이제 그 다음날 붙이는 것도 하나의 작업하는데 요령이 되겠습니다. 라디에타는 그냥 사용을 할 거고요. 네, 이렇게 해갖고 이제 완료된 상태에서 이제 사진을 찍은 겁니다. 파티션은 이제 브론즈 색상. 네, 다 찍고 이제 동영상으로 촬영한 모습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해서 동영상을 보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